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일 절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온정, 잔정, 큰정 여러 가지 정이 있지만 특별히 주의해야 할 정도 있습니다. 바로 걱정입니다. 걱정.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걱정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 걱정을 어떻게 다루는지를 또 우리가 살펴봄으로 말미암아 오늘날 내 삶에 나를, 나에게 드리고 있는 걱정의 그늘 모두 몰아내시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걱정을 일으키게 하는 첫 번째 요소는 바로 두려움입니다. 그것도 내 손 안에 붙들고 있는 것들로 인한 것이에요. 성경에 보면 모세가 가지고 있는 지팡이를 하나님께서 던지라 합니다. 그러면서 던졌을 때 뱀으로 변합니다. 뱀으로 변한 그 지팡이를 보고 놀래서 도망가는 모세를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즉 내가 쥐고 있는 영향력, 내가 쥐고 있는 사람, 내가 쥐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행여라도 놓여지게 될까봐, 놓치게 될까봐, 놓아지게 되고 컨트롤하지 못하고 내가 관리하지 못하면 오히려 나를 뱀이 되어서 쏘지 않을까라는 앞선 두려움, 의심, 이 모든 것들이 걱정의 원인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결코 사람을 의심하거나 상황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며 좋은 일, 선한 일들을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크고 놀라운 장기적인 계획이 있습니다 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지금 부여잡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거 놓지 아니하려고 두려움 속에서 걱정하고 있는 인생 아닙니까? 사람의 관계, 나아가 내가 놓지 않으리 하리하는 그 무엇, 뱀이 되고 자꾸 꿈틀꿈틀거리고 있는 그 무엇, 오늘 내려놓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보니까 내 품 안에서 발행하여지는 나병이에요. 즉 건강에 대한 걱정들이 모두에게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건강, 영육간의 강건함들은 우리 주님의 손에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세상에 의학이 아무리 발달되었다 할지라도 의학에는 반드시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다라면 그 아픔 속에서 의학의 한계를 극복해 하시든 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습니다. 건강에 대한 염려 너무 걱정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근데 오늘 중요한 것은 모세의 품 안에서 나병이 발해지는 거예요. 잘 보셔요. 품으로 들어갔다가 나병이 와 하얗게 발현되어졌다가 다시 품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이 나병이 발하게 되어지는 것, 어, 성경의 사례들을 연구해 보면은 어, 웃시야라는 왕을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웃시야 참 좋은 왕이었어요. 선왕이었어요. 그런데 하나 잘못하였던 것이 뭐냐면은 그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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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나님 앞에서 잘하여지다 보니까 에, 칭찬을 받으며 잘하여지다 보니까 교만해졌던 거예요. 바로 이것이 핵심입니다. 즉 내 품속에 모세가 지금 손을 넣게 될 때 내 마음 가운데 은밀한 교만을 통해서 나병이 일어나게 됩니다. 결국 웃시야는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하여야 할 분향을 하려 하다가 화를 내며 할 때에 이마에 나병이 발하여지며 평생 별궁에 갇혀서 사는 인생이 되어졌습니다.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즉 나에게 걱정을 주는 두 번째 요소, 바로 건강의 염려도 있지만 그 건강, 나를 건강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바로 내 안에 영적인 은밀한 교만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요. 그리고 그 은밀한 교만이 내 품 안에서 발현되어질 때 내 삶의 영육간의 건강함이 무너지며 힘겨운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조심하십시다. 결코 나의 삶 가운데 교만은 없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찬양받으시며 영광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내 곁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부족하고 연약한 것이 보인다 할지라도 나보다 낮게 여기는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이 성결함의 마음임을 잊지 말며, 그 은밀한 교만을 통해서 내 손에, 모세의 손에 나병이 발하여졌을 때 다시금 그의 마음이 낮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그 품 안으로 낮아진 그 마음 가운데 손이 들어가게 되었을 때 새살이 나는 장면, 여기에 영적인 의미들을 기억하시며 항상 낮은 마음으로, 교만함이 아닌 겸손한 마음으로 내 안에 걱정들, 영육간에 건강하지 못한 걱정들, 바로 교만으로부터 시작되는 영적인 의미들을 꼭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도 그렇게 겸손한 심령으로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을 보십시다. 마지막에 나일 강물을 조금 부어서 부었더니 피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당시 애굽 제국, 나아가 그 당시 모든 세계의 어, 네 개의 어, 고대의 사 대 제국, 사 대 문명이 발달하게 될 때 그 문명이 발달하게 된 주요 원인은 바로 큰 강을 끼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세계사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루지는 아니하겠습니다. 하지만 애굽이라는 이집트 문명이 고대 문명에 흥왕하는 요소가 바로 나일강이에요. 즉 이것을 영적인 차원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살펴보게 되면은 걱정의 세 번째 요소는 바로 내 삶의 안정이 무너질까. 즉 그 당시 제국을, 문명을 이끌고 있던 나일강의 그 생명의 물줄기가 피로 환원되어지는 장면 바라보면서 행여라도 오늘날 내 안에 어, 가정의 안정 그리고 직장의 안정, 그걸 너무 붙들어서 하나님을 진노케 하지 아니할까. 오히려 그러한 걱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이제부터 시작하십니다. 나일강 물, 그렇게 믿고 있던 그 나일강 생명을 피로 물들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우상으로 삼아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마십시다. 하나님께서 내 가정의 평화, 그리고 내 직장의 모든 것, 그리고 물질의 모든 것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지금의 번영과 안녕을 누리고 있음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나일강물을 피로 변하게 하듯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간섭하실지 개입하실지 모릅니다. 자, 다시금 우리 삶의 걱정의 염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을 붙듦으로, 그분만을 신뢰함으로 온전히 이겨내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는 너를 지키며 은혜 주기 원하며 내게 평강을 주.